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는 것은 외국 여행이나 유학의 동기에 큰 이유가 됩니다. 그러나 모든 국가가 완벽한 것은 아니며 때로는 특정 국가에서의 경험으로 인해 다른 국가에 대한 선입견이 생길 수도 있죠. 오늘 사연은 프랑스 여성이 중국에서의 경험 때문에 한국에 대한 거부감을 가졌던 이야기인데요. 그러던 그녀가 한국으로의 귀화까지 고민할 정도로 한국을 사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프랑스 여성 카트린 씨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패션 스쿨을 다니고 있는 카트린입니다. 중국과 한국 유학을 고민하는 외국인 분들을 위해 제 경험을 나누고자 이 글을 쓰게 되었어요. 지금부터 두 나라를 모두 다녀와 보며 느낀 저의 이야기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맞춤 양복점을 운영하셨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바쁜 부모님의 일을 도와드리며 자연스럽게 양복 제작 과정을 배울 수 있었어요. 두 분이 서로 역할을 나눠가며 함께 작업하는 모습을 보면서 혼자서도 패션 제작이 가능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저는 열세 살의 어린 나이부터 버려진 천조각을 이용하여 처음으로 옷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큰 기대 없이 시작했지만 제 손으로 다른 사람이 입을 옷을 만든다는 것이 정말 흥미로웠죠. 제가 만든 옷에서 나타난 패션적 재능을 발견한 부모님은 그 이후로 제게 제대로 된 재봉과 양장의 기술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 계기로 패션 스쿨에 입학하게 되었고 여기서 제 인생의 이 막이 시작되었어요. 하지만 교수님들로부터 거의 만점에 가까운 평가를 받은 직후 어느 날 번아웃이 찾아왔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이제 더 배울 게 없다는 공허함 때문이었어요. 그때 마침 저희 학교에서 중국 교환 학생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공고를 발견하였고 저는 망설임 없이 교환 학생으로 지원했어요. 우리 학교로 오게 된 중국 학생들은 대부분 탁월한 역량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중국으로 가면 이런 우수한 동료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러나 기대가 너무 컸던지 공항에 도착했을 때 그 순간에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을 경험했어요. 외부의 화려한 외관과는 다르게 안팎에서는 쉽게 붕괴될 것처럼 위태로워 보였거든요. 공항 내부의 사람들은 경찰도 제어하기 어려울 정도로 무질서한 상황이었어요. 아무런 질서 없이 새치기를 하다 보니 말다툼뿐만 아니라 몸싸움까지 벌이는 모습이 자주 보이기도 했죠. 멱살을 잡고 경쟁하는 무질서한 모습을 목격하면서 저 역시 다른 사람들과의 충돌이 발생할 뻔한 적도 있었어요. 보통 경찰은 국적이나 인종과는 무관하게 피해를 입는 사람들을 돕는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중국의 경찰은 피해를 본 제게 다가와서 오히려 소리를 지르며 위협을 가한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숙소에 도착한 뒤에도 실망은 계속되었어요. 집주인의 불친절은 물론이고 주변을 순찰하는 경찰의 강압적인 행동은 매우 불편했죠. 경찰은 허락 없이 갑자기 소지품을 검사하기도 했어요. 경찰의 이런 행동은 국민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시의 느낌을 줄 정도였고요. 하지만 더 큰 실망감을 느끼게 한 것은 중국 시민들의 수준 낮은 도덕심이었어요.
베이징에 위치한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있는 도중 믿을 수 없는 일을 경험했습니다. 과제를 제출한 뒤 며칠이 지난 어느 날이었어요. 친구로 지내게 된 중국인 리웨이가 제 것과 동일한 디자인의 정장을 만들었다는 것이었죠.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어요. 단순히 아이디어를 참조한 것도 아니고 그 디자인을 똑같이 따라 만들 줄은 몰랐던 것이죠. 친구라는 이유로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훔치는 것은 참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담당 교수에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담당 교수는 리웨이의 변명을 믿어주었고 결국 리웨이는 제 아이디어를 훔치고 일 등을 했습니다. 그러나 충격적인 일들은 이로만 끝나지 않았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리웨이의 아버지가 베이징 지역의 정치인으로 당선되었다는 것이었어요. 담당 교수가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지라 리웨이의 편을 들었던 것이죠. 중국에는 관시라고 하는 문화가 있어 중요한 인간관계를 형성할 때 선물을 주고받는 관습이 있다고 해요. 다른 나라에서는 사람 간의 관계는 물질적인 것을 기준으로 쌓이지 않을 텐데 이 문화가 정말로 이해되지 않았어요. 그게 중국에서는 뿌리 깊게 자리 잡아 있는 문화인 게 참 놀라운 일이었고요. 이 일로 중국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잃었지만 그 이후로도 중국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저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교환학생 생활 중에는 수많은 부정행위를 목격했고요. 제가 겪은 일처럼 아이디어를 훔치는 일은 물론이고 도둑질도 두렵지 않아 했죠. 어느 날 수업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저의 핸드백이 사라져 있었어요. 한참을 찾고 있을 때 도어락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룸메이트였던 중국인이 제 핸드백을 허락도 없이 들고 나가버린 것이었더라고요. 술에 취해 핸드백에 음식을 흘려놓고 돌려달라고 말하는 저를 노려보았어요. 그런데 돌아오는 룸메이트의 대답은 너무나도 황당했어요. 그녀는 그 핸드백이 자기 것이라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과를 해도 모자랄 상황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다니 참 난감했어요. 이런 일 외에도 중국에서의 생활은 여러모로 불편한 점이 많아서 중국으로부터 떠나고 싶은 욕구가 더 커져만 갔습니다. 결국 제가 중국 생활 중에 깨달은 점은 이곳은 부정행위가 만연하다는 것과 중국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이기주의적인 경향이 있다라는 사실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중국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끝난 순간 프랑스로 돌아가는 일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프랑스로 돌아와서 다시는 아시아 국가를 방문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죠. 그런데 이 결심이 실현되지 못한 채 다시 아시아로 떠날 일이 생겼어요. 교수님께서는 저에게 한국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추천하셨거든요. 중국에서의 경험의 상처가 아직도 선명히 남아있을 때 다시 아시아로 교환학생을 보내려고 하신 교수님에게 원망마저 들었어요. 중국에서의 어려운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었는데도 왜 또 다시 아시아로 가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교수님의 권유를 거부할 수 없었고 결국 제 결심과는 상반되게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교수님의 말대로 한국과 중국은 명확한 차이가 있었어요. 무엇보다도 한국에서의 경험은 차별 없이 실력으로 평가받는 환경을 제공해줘서 좋았습니다. 특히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그 차이가 더욱 두드러지더군요. 중국에서의 공동 프로젝트는 대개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경쟁적인 분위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팀원끼리 서로 경쟁하고 다른 사람의 작업물을 훼손하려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한국의 학생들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팀 작업물의 완성도를 위해 본인을 희생하는 것에 기꺼이 열의를 보였습니다. 그 결과 조별 과제가 완료되고 함께 고민하고 양보한 결과물은 훌륭했어요. 물론 한국 학생들 중에서도 협력하지 않는 학생들이 몇몇 있었지만 적어도 저희 경험에서는 한국 학생들은 대부분이 팀원들을 배려하고 책임감을 가지려 노력했습니다. 특히나 패션 대회에 참가한 경험도 특별했습니다. 대학생을 대상으로 한 패션 대회에 참가했는데요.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디자인 방향을 정하는 과정에서 일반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스트레스로만 느껴지던 부분들이 실제로는 흥미로운 것으로 바뀌었어요. 막히거나 어려운 과정에서도 서로 응원하고 격려해 주었기 때문이죠. 밤을 새는 날도 있었고 체력이 한계에 다다르기도 했지만 완성된 작업물을 보면 모든 피로가 사라진 느낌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결과를 얻었느냐보다 최선을 다하는 경험을 쌓는 과정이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죠. 두 나라는 모두 제가 단기간만 거주한 것이라 일반적인 평가를 하기 어려웠지만 한국은 어떻게 보면 더 포용적이었어요. 마치 한국에서는 경쟁보다는 협력과 배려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중국의 경쟁 시스템에서 생긴 거부감과는 달리 한국에서의 경험은 경쟁보다는 경험과 배움에 집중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한국에서의 경험은 더 긍정적으로 기억되고 있어요. 그리고 다가온 수상팀 발표 날, 정말 예상치 못한 우수상이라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아마 고작 우수상 정도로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 이상으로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을 바꾼 중요한 계기였습니다. 언제나처럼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중에서도 특히 한국에서의 시간은 매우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또한 한국에서의 편리한 생활 역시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온라인으로 주문한 생활용품은 하루 만에 받을 수 있었고 지하철과 버스 교통 시스템은 매우 편리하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교통 부분에서는 프랑스도 한국의 편리함을 따라가지 못했죠. 프랑스에서는 오래된 도시 구조와 작은 도로 때문에 교통 혼잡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이동하는 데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 반면에 한국에서는 교통시설이 외국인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었고 영어로 표시된 안내판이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한국을 떠나는 날, 한국 친구들이 공항으로 마중 나와줬어요. 멀리 떠나는 저를 찾아와서 인사를 나누는 그 모습을 보며 고마운 마음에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겠어요. 헤어지기 아쉬워하는 마음과 함께 그동안의 추억이 떠오르며 복잡한 기분이었죠. 한국 친구들은 이런 감정을 정이 들었다라고 표현했는데 그 표현이 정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프랑스가 고향이지만 여전히 한국이 그리워요. 주변에서는 이런 마음을 비웃으며 조롱하기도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다행인 것은 두 달 뒤에 다시 한국을 방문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한국 친구들과의 재회를 기대하며 한국어 공부도 꾸준히 하고 있답니다. 대학을 졸업한 뒤에는 한국에서 취업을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새로운 경험을 쌓으러 다른 나라에 방문하려는 계획이 있는 외국인 분들께 꼭 한국을 추천하고 싶어요. 한국에서 얻게 되는 깨달음과 경험이 여러분에게도 분명 더 나은 미래를 가져다 줄 테니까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